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영혼을 향한 간절한 메시지이며 하늘로부터 온 중대한 경고이자 희망의 초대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이 움직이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채널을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 말씀을 나누고 전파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혼란과 두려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의 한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을 통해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꿈 이야기가 아니라 마지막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창과도 같습니다. 깊은 묵상 중에 있던 하나님의 종은 아주 익숙하면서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창조주의 음성이었습니다. 그 음성과 함께 그의 영적인 눈이 열리며 하늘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거대한 연기와 수증기, 그리고 마치 피와 같이 붉은 형상이 하늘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그 거대한 표적은 뉴욕시 상공에서 시작되어 미국 동부를 거쳐온 땅으로 퍼져나갔지만 결코 땅에 닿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하늘에 거대하게 매달려 모든 이가 볼 수 있도록 그 존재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은 수년 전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9.11 테러 사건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수많은 생명이 희생되었던 그날의 비극과 공포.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날의 사건조차도 앞으로 다가올 일에 비하면 서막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환상 속에서 그 거대한 형상을 보고 있을 때 이번에는 귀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로켓이 발사될 때 주변의 모든 것을 뒤흔드는 엄청난 굉음처럼 온몸을 관통하고 영혼의 가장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와 함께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내가 표적을 만들고 있노라. 이것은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된 마지막 때의 징조이니라. 사도 베드로는 성령 강림의 날에 요엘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예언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늘에서는 기사와 징조가 있을 것이며 피와 불과 연기가 보일 것이라고 말입니다.
바로 그 예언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토록 강력한 표적을 보여주시는 것일까요? 그분의 마음은 애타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내 아들의 재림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나의 교회조차도 내 아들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수천 년간 나와 언약을 맺어온 유대인들, 그들 역시 준비되지 않았다. 세상의 모든 민족이 준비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복음 전파의 중심지로 세우셨던 한 나라에 대해 말씀하시며 그 나라로부터 시작된 복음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야 할 사명이 있음을 상기시키셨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그제야 끝이 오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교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흩어져 낭비되고 있으며 마지막 때에 대한 긴박감을 상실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주일 아침 교회를 찾지만 그들의 관심은 세상의 문제와 자기 자신에게만 머물러 있습니다. 목회자들조차 눈앞의 작은 공동체에만 집중할 뿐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9. 11 테러가 발생했을 때 수많은 사람이 두려움에 떨며 교회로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들에게 다가올 더 큰 심판과 재림의 소망에 대해 선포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갈급함을 안고 찾아온 이들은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다시 세상으로, 술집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모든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고난은 인류를 죄와 사탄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회개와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거듭남을 통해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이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휴거입니다. 주님께서 공중에 임하실 때 성령으로 거듭나 주님을 섬기는 신실한 성도들이 순식간에 들림받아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주님께서는 신부된 교회와 함께 이 땅에 다시 오시어 세상을 심판하시고 당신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상 재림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것은 당신의 백성에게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 세계에서 헌신하는 사역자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크신 계획에 비하면 너무나 미미한 수준입니다. 하나님은 이대로 인류가 멸망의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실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대해 말씀하시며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홍수가 나기 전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며 일상에 취해 있었습니다. 세상은 폭력으로 가득 찼고 하나님의 마음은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이라는 남은 자들을 통해 인류를 보존하셨습니다. 노아의 가족을 들어 올렸던 그 홍수의 물은 동시에 세상을 심판하는 물이었습니다. 이처럼 마지막 때에 있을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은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신호가 될 것이지만 세상을 향해서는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교회는 깨어나야 합니다. 배에 불이 붙은 것과 같은 뜨거운 열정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이 하늘의 표적은 모든 눈이 보고 모든 귀가 듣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알리는 모닝콜임을 영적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표적은 땅에 직접 닿아 파괴를 일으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마지막 때의 드라마가 시작되었음을 깨닫게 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주님께서 신부된 교회와 함께 재림하시어 그를 멸하시고 이 땅에 당신의 왕국을 세우시는 그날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사람도 구원의 소식을 듣지 못한 채 삶을 마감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이 환상을 본 하나님의 종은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는 즉시 아내와 아들, 그리고 영적인 동역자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는 온 세상을 향해 선포되어야 합니다. 머지않아 우리 모두는 하늘에서 이전에는 결코 본 적 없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할 때가 왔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다시 교회로 돌아가야 할 때이며 목회자와 교사들은 성경을 들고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게 그리스도의 재림을 외쳐야 할 때입니다. 지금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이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이 모든 것에는 끝이 있음을, 온 세상이 영적으로 깨어나는 날이 올 것임을 선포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테러와 전쟁, 재난들은 다가올 거대한 사건의 서곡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이자 마지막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에덴 동산 이후 인류의 역사가 6,000년이 흘렀고, 이제 우리는 안식의 천년, 즉 제7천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 사이의 짧은 시간 동안 성경에 예언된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지금은 바로 그 은혜의 시간, 수십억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시간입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10장 32절은 이 땅의 사람들을 세 부류로 나눕니다. 바로 유대인, 이방인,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 때 그 메시지는 각 그룹에게 다르게 들릴 수 있지만 그 본질과 결과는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당신의 비밀을 드러내시는 이유는 우리가 기도하여 그분의 뜻을 바꾸거나 다가올 일에 대비하거나 심판의 강도를 약화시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하늘의 표적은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해 그 충격의 강도를 줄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어떤 재앙 속에서도 빛의 갑옷을 입고 보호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세상의 시스템과 분리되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테러 공격일지, 핵폭탄일지, 혹은 거대한 운석 충돌일지 추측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날이 오면 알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스스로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교회의 상태를 이렇게 진단하셨습니다. 나의 교회 안에 공허함이 있다. 약함과 무기력함이 가득하다.
복음을 선포하는 이들조차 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차가운 신학 이론과 인간적인 가르침에 의지하고 있으며 성도들은 예배당에 앉아 이 예배가 끝나면 기분이 좀 나아지겠지라고 막연히 기대할 뿐 아무런 영적인 변화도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재림은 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모두를 포함한 모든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이 상황을 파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해안가에 서 있는데 거대한 파도가 밀려옵니다. 우리는 그 파도를 막을 수 없습니다. 파도 밑으로 잠수하여 외면할 수도 있고 그냥 서서 뺨을 세게 얻어맞는 것처럼 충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그 파도 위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올 파도를 보여주시면서 동시에 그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올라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와 순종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순종의 길로 들어설 때 심판의 파도는 우리를 덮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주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어떤 이들에게 심판이라는 단어는 절망과 어둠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세상에 속한 자들에게는 참으로 그러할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들에게는 영원한 어둠과 형벌이 기다릴 뿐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심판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연단하는 사랑의 징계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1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일 스스로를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살피고 회개한다면 세상에 임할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속에 악한 행위가 있나 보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 메시지를 전하는 하나님의 종조차도 이 환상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분하지 않았음을 보았습니다. 내가 겪는 문제들 중 상당수가 불필요한 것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 설교하지 않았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부서지는 듯한 아픔과 함께 주님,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외치고 싶은 충동을 느끼십니까? 바로 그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당신의 종들을 통해 말씀하시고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말씀하실 때는 그를 통해 온 세상이 듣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죄로 가득 찼다는 경고는 동시에 우리에게 순종으로 가득 차라는 초대의 메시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깨우려고 하시는 걸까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합니다. 씨를 뿌리고 거두는 법칙은 영적인 세계에서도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회개할 수 있는 수많은 세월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자비는 끝이 없으시지만 그분의 시간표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땅의 모든 것을 직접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시간표대로 모든 것이 정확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온 대륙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한 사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전 세계를 다녀보았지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수는 너무나도 적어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그런데 제 나라로 돌아와 보면 길모퉁이마다 교회가 있고 수십만 명의 설교자와 교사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깨우시려는 이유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면 마치 그분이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마치 그분의 아들이 헛되이 죽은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마치 그분이 썩어가는 이 세상을 위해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지 않으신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오늘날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도 병들어 있습니다. 최고의 의학과 수많은 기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 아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직접 나서서 이 상황을 바로잡겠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이 경고의 말씀을 단지 귀로만 듣고 돌아서서 일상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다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벗어버려야 할 것들을 벗어버리고 회개하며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 준비된 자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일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 깜짝할 사이에 그날이 올 것처럼 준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심판은 죄가 영원히 번성하는 것을 막는 하나님의 장치입니다. 만약 심판이 없다면 사탄은 결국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법칙이 그 고삐를 죄고 있습니다. 세상의 경제 위기나 불황조차도 영적인 순환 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 즉 말씀과 십일조, 헌금, 나눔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법칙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향한 유일한 해답은 지금 당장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다가오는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속도로의 표지판처럼 우리에게 계속해서 경고의 신호를 보내고 계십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계속해서 울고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당장 차를 돌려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회개란 바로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경고의 표지판을 보내주시는 한 우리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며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놀라운 일들과 땅에서는 징조들, 곧 피와 불과 연기가 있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은 바로 이 말씀의 성취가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회개가 일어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얼마나 선한 사람인지, 얼마나 많은 좋은 일을 했는지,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에 다녔는지가 아닙니다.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주 예수님을 아십니까? 그리스도를 당신의 개인적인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것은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영의 문제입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당신을 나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하나님은 한 배가 다른 배를 추월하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복음의 배는 점점 느려지고 약해지고 있었지만 세속적이고 비성경적인 가치를 실은 새로운 배가 그 배를 추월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근원지가 되는 나라의 언약을 깨뜨리고 교회를 조롱하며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으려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6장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또한 예수님께서는 가장 큰 계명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계명, 즉 사랑의 법과 심고 거두는 법칙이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순종으로 결합할 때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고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오염되지 않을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질 때 우리는 비로소 올바른 정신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결코 예수님을 다음으로 미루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통해 우리에게 변명할 여지를 없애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경고를 들었습니다. 방향을 바꿀 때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설교자들은 뱃속에 불을 품고 설교해야 합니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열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웠고 이 모든 것이 곧 마무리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이며 우리를 질병과 죄와 죽음으로부터 건져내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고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10년 후가 아니라 바로 지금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아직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시간은 거의 다 되었습니다. 영원한 형벌의 편에 서기를 원치 않으실 것입니다. 천국을 향하는 편에 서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 제가 기도할 때 진심으로 함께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합니다. 마음을 바꿉니다. 과거의 삶의 등을 돌리고 마귀와 그의 모든 일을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저를 구원하시고 치유하시고 자유롭게 하소서. 이 순간부터 영원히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기도를 진심으로 하셨다면 당신은 거듭났습니다. 또한 이미 믿음의 길을 걷고 있지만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거나 재림에 대해 무관심했거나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놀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종을 통해 주신 말씀을 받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어린아이의 오른손을 잡는 것 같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영적인 장성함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게 하시고 꿈꿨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하나님의 때여 그분의 시간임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기뻐하며 온 세상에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고 외치게 하옵소서. 주님은 승리하는 교회를 위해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교회의 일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의 복음이 전파되는 근원지를 멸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경고는 파괴가 목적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을 깨워 마음에 복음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지상 최대의 명령을 완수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단 한 영혼도 재림의 날에 잃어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